내일부터 또 미세먼지 안 좋대.
미세먼지?
응.
미세먼지 요새 계속 안 좋던데?
어, 어제랑 그젠 좀 좋았어. 이것 밥 먹으러 왔는데 공사합니다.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
아, 어떻게
아, 지금 너무 황당해서 할 말이 없네. 아, no.
진짜 너.
양재.
아니야, 우리가.
아니, 몰랐네, 전혀.
아, 그러니까. 근데 누가 생각이나 했냐고.
아, 충격. 크라이 치즈 버거, 양인 환대.
응. 그냥 아무거나 먹자, 언니.
너무 열받는 거 있지, 막.
어.
맛집 찾아왔는데, 아,
나 진짜 일주일 전부터 생각했다고. <laughs>
<laughs> 아, 나도 오랜만에 먹어서 너무 기대했는데, 지금.
아, 진짜.
아, no.
윤병주 아저씨 사장님.
아, 진짜. 거기가 좀 좁긴 좁아.
어, 언지, 언지 좀 해주시지 그랬어요. 너무 슬.
거기가 좀 좁아서 늘 확장을 하나 보다. 너무 좀 오래되고 좁긴 해. 그래도 그렇지. 문자라도 해주지. <laughs> 어, 어, 갑자기 너무 배고프다.
아, 저 너무 충격이네.
엄청 배고파, 갑자기.
나 언니 진짜 아무거나 다 좋아. 그냥 가깝.
어, 우선 차를 댈 수 있는 데가 <laughs> 어딜까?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야 돼.
언니 똑똑하니까 언니가 해결해줘.
에?
<laughs> 똑똑.
똑똑이에요?
포기하고 저희는 생뚱맞은 나폴리 피자를 먹으러 갑니다.
진짜.
아니, 칼국수!
아, 거기 진짜. 또 그럴 생각은 없었겠지. 뭐 평소에 그런 사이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어 그리고 너무 나한테 뭐라고 너무 꼬박꼬박 그날 다 뭐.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래서 한동안 뭐 아무것도 안 올라왔어.
음. 여러분께 다시 믿음을 드리고자 나왔다고? 개웃겨.
말도 안 되는 걸.
걸.
걸, 걸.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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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쪽인가 보다.
신난다, 걸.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리야, 안내 종료.
오, 간지. 오, 오.
아, 한 번 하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
주차 잘한다, 오. 근데 아까 차단기 한번 박았.
아니, 조용히.
<laughs>
비밀이야.
오, 일자로, 오, 오.
오, 향, 향기.
와, 대박이다. 우와, 대박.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와.
향, 향이 진짜 장난 아니다.
오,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동백이 요즘 이렇게 작은 것도 있더라.
어.
우와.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이러면.
음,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우와.
절대 못 길 듯.
<laughs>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동백을 파네.
어, 이게 이, 이런 사이즈도 있다니까, 언니? 이 정도 사이즈로 동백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야.
오, 아. 어, 동백 너무 예쁘다.
아, 여기 언니 따뜻하다.
온실이잖아, 온실.
우와. 우와, 나 너무 신기해요. 언니 이런 거 만 원밖에 안 해.
응, 레몬 어때?
레몬이 열리는 거야?
<laughs>
대박이다. 난 일단, 어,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언니.
응. 이것도 예쁘다. 소포라.
그래, 요즘 소포라 많이 키우더라.
응. 너무 예쁘다. 왁스 플라워.
햇빛이 풍부한 데서.
솔매화.
어, 진짜 크다, 언니. 저거 진짜.
무섭지 않아?
어, 약간.
선인장?
<laughs>
징그러워.
어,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올리브 예쁘지? 올리브 진짜 기르기 어려울걸?
아, 그래?
어.
저런 게 앙상해 보여서 괜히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여인초 이런 게 진짜 잘 자라는 거 아니야? 그치?
저런 거, 저런 거. 어떻게 저렇게 자라지? 아, 이거 좀 예쁜 게 천지네. 이건 뭔데 이렇게 비싸?
블, 블루스타?
음. 우와! 아, 진짜 예쁘다. 이런 상태로 이제 사가지고 집에 가면 꽃이 피나 봐. <laughs> 음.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또 그런 미신 장난 아니야. 그래서 막 부엉이 시계 빨리 가게 했어. 부엉이 시계 사오라고. 황금색 부엉이 시계 주문해달라고. 요것 좀 여쭤볼게요.
네.
요거 얼마예요?
그거는 삼만 원에 저희가 빛이 잘 들어야 돼요.
이거는 키우기 쉬워요? 아, 아,
그냥 그냥.
아, 꽃펴요.
그래요?
어, 자스민이래요.
아, 아.
오렌지 자스민.
선생님 저희 보고 조금 이따 가지러 와도 돼요?
아, 네, 그래도 돼요. 여기다 놓을 테니까 저희 없어도 가져가시면.
네. 아까 그 가동에 다시 가보자, 언니.
그래?
음, 이거를 샀습니다. 더 커진다고 하셔서. 근데 나 이 색깔이 너무 좋아. 하얗, 어, 하얗지도 않고.
화분이 예쁘네.
나 이런 거 처음 사봐, 언니.
나 옛날에 여기서 산 것 같아. 내 스투키.
<laughs> 말씀드려, 여기서, 여기서 산.
스투키, 아, 아닌가? 스투키 말고. 내, 어, 네, 네.
갑자기 데자뷰처럼? 이제 그거 들고 갈게.
예.
예, 예! 또 식물 사려고 카페 해야 되겠는데?
<laughs> 맞아.
음. 너무 뿌듯해, 너무 뿌듯해. 어, 사장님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서 못 빼준다고 하셨어. 아, 우리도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서.
너무 웃겨. 카드 하라는 게.
<laughs> 카드, 카드.
왜냐면 카드 사실 요새 수수료 없잖아, 진짜.
이제 처음에 산 거 찾아서 집으로 갈 겁니다. 미리 포장을 해놓으셨어요. 오렌지 자스민. 어, 그래, 같이. 오! 협업해서 들고 갑니다.
근데 여기 사장님 왜 주차권 안 줬어? 얘기 없었어? 모른 척, 모른 척 했어.
그러게. 다리 사이에 넣어서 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죽지 않길 바라며.
제발.
제발. 뭐 말하려고 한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언니가 이게 맛있대요. 쿵푸걸.
코스트코에만 파는 요새 제일 핫한 와인.
어, 코스트코에만, 어,
좀 된, 좀, 좀 됐긴 하지만.
어쨌든 핫템. 이것도 핫템. 한 사람당 한 개밖에 못 사는 커클랜드 소비뇽 블랑.
가성비 핫템. 가성비 템입니다.
네. Go! 여러분, 저는 집에 왔는데 기사님이랑 어떻게 시간이 잘 맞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저희 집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게 기분이 진짜 너무 좋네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하나로 이렇게 원래 여기에 되게 못생긴 서랍이 있었는데 버-, 비우고 버리고 여기다가 이제 저 아이를 잘 키워볼 겁니다. <laughs> 저거 봐, 저거 뭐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봐.
여인초 일주일에 한 번 물. 히히히. 잘 자라다오. 제발 죽지 말고 잘 자라다오. 그리고 얘는 지금 물 주고 여기 뒀는데 요렇게 생긴 오렌지 자스민? 자스민 오렌지 나무예요. 지금 이 나무 생김새랑 이 화분이랑 너무 예뻐서 얘는 보자마자 바로 딱 달라고 한 그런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화분 받고 뭐하고 하니까 너무 배고파서 쿠차라를 시켰습니다. <laughs> 히히히 맛있겠다. 아니 또띠아를 이렇게 <laughs> 보내준다고? <laughs> 좋네요. 찢어먹고. 걸린다고?
이거 안 주면 응, 대기가 있잖아.
기다 대기? 미쳤다. 와.
오, 대단하다. 이거 아무도 안 줄 거야. 아, 그러니까 지연이 이런 거 쑥 좋아하니까 알았어.
사장님도 갖다 주면 좋겠다.
음.
어젯밤부터 얘를 먹으려고 생각하면서 잤습니다. 어, 말랑말랑해. 말랑말랑말랑. 얘를 먹을 거예요. 콩고물에 묻혀서. 지금은 일어난 지 오 분도 안 됐습니다. 엄마 여기다 콩고물 해서 먹을게.
어?
여기다 콩고물 해서 먹을게.
음. 지연아, 콩고물 여기에다가 해서 먹어.
네.
이렇게 하면 나중에 먹을 때 수분이 들어가서 안 좋으니까.
와우.
철공죽은 요 소금에 살짝 찍어 드시면 약간 꼬릿꼬릿한 향이 좀 나실 거예요.
음, 이거 맛있네.
그러네, 약간 꼬릿한 맛이 나네. 음, 먹자 맛있다.
오공육, 그다음에 팔공육 목살이고요.
네.
저희가 장이 두 가지예요. 묽은 거는 젓갈이고요.
네.
이거는 쌈장인데 저희 젓갈 같은 경우는 파절이랑 와사비랑 같이 올려 드시면 돼요.
아, 네. 고맙습니다.
누를 때 찍어.
음, 맛있어. 음, 맛있지? 템프 커피를 하나 샀습니다. 음, 먹진 않을 건데 구경만 해볼까? <laughs>